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 버핏입니다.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인데 여러분들 뭐 아침부터 막 이렇게 코인 하시고 막 이러시는 거 아니시죠? 네. 새해에는 가족과 함께 잠시 코인을 내려놓고, 예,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된다. 아유, 어머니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된다. 우리는 코인 하지만 아직 이게 음지에서 숨어서 해야 된다는 거. 또 어르신들 다 계시는데 막 코인 한다고 이제 떨어진 창 보느라고 이렇게 시간 보내면 잔소리 엄청 듣는다. 네, 조심하시고. 자, 오늘은 그래서 가볍지만 꼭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주제, 특히 코린이 분들이라면 반드시 아셔야 되는 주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디스코드 사용법인데 초보자분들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될 것, 디스코드 피싱 방지법. 제가 얼마 전에 그 teddy bear minting 또 동영상 한번 유튜브 한번 올려드렸었는데, 그걸로도 이제 또 그때 한번 피싱 사기를 당하시는 분들이 한 두 분 정도 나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영상 빠른 시일 내에 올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올리게 되었습니다. 디스코드를 사용하다 보면 되게 교묘한 방법으로 피싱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이게 꼭 공식 사이트인 것처럼 이거를 링크를 보낸 다음에 여기서 minting을 하십시오 라고 이렇게 해서 돈을 빼간 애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와, 저거 안 속을 것 같은데 저거 왜 속지? 라고 생각하시지만 중요한 거는 상황이에요. 꼭 속지 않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 피싱 링크를 뿌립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 이게 발생을 하는지, 그리고 디스코드에서 어떤 사기 유형이 있는지 이런 걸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린이라면 무조건 봐야 됩니다. 채널 고정. 네, 이렇게 제 디스코드에 들어왔습니다. 되게 많은데 이제 이게 제가 가입한 채널들이에요. 제가 이제 뭐 지켜보고 있는 채널들이고, 그런데 이 피싱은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 개인 메시지를 보내면서 시작이 돼요. 아, 정말 이 피싱 메시지는 아주 끊이지 않고 옵니다. 뭐 하루에 진짜 한 세네 개는 기본이고 끊이지 않고 오기 때문에 잠시라도 열어두면은 금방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 피싱 메시지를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어제 minting이 끝난 사이트인데요. 키티 크립토 갱이라는 사이트입니다. 근데 이게 어제 밤에 minting이, 어제 새벽에, 오늘 새벽에 minting이 끝나고, 그리고 바닷가가 2배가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좀 아쉬워서 이렇게 좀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노리는 애들이 어떻게 노리냐? 이런 식으로 개인 메시지를 보냅니다. 근데 절대 공식 사이트는, 이 공식 그 채널은 절대로 이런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절대로 DM을 보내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다이렉트 메시지를 절대 보내지 않습니다. 근데 일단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마치 이게 진짜 채널인 것처럼 메시지를 보내요. 한번 읽어볼게요. 무려 이런 놈들이 3명이나 있어요, 지금.
이 사기꾼 이거 똑같은 거 보이시죠? 완전 똑같아요. 예. 보시면은 자, 키티 크립토 갱이 너를 위해서 limited sale을 하고 있다라는 이런 달콤한 말로, 말도 안 되는 말로 지금 하는데, 이게 어저께 키티 크립토 갱이 0.25 이더가 아마 minting가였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근데 얘들은 지금 난 너를 위해서 0.15 이더에 지금 minting을 해주겠다라고 이 메시지를 보낸 거예요. 근데 allocation까지 뒀어요. 아, 이거 치밀한 놈들입니다. 10개. 네, 내가 딱 10개 딱 해줄게 라고 보낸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속을 수 있어요. 지금 minting, 지금 오픈시의 지금 가격이 0.5 이더에 올라오거든요. 지금 최저 가격이 0.5 이더입니다. 근데 0.15 이더에 나한테 이걸 지금 10개나 하게 해준다고? 대박인데? 하고 딱 이거 링크 들어가서 이제 클릭해서 클릭하는 순간 그냥 돈이 딱 빠져나가게 되는 거죠. 이놈도 가관입니다. 이놈도 뭐, 예. 또 limited sale 또 나오죠. 아, 마지막 last limited sale이다. 아주 단골 멘트입니다. 아주. 예. Don't miss your chance. 아, 이거 아주 싸구려 멘트죠. 예. 이런 것도 보시면은 그 주소도 되게 미묘하게 달라요. 예. 근데 이것도 되게 또 아무튼 절묘하게 만들어놨죠. 얘는 좀 더 얘는, 예, 좀 신경을 썼어요. 아까 걔는 0.15이던데 얘는 그래도 0.2이더. 예, 욕심이 많은 건지 신경을 쓴 건지 약간 비슷하게 하려고. 예. 그래서 얘도 아무튼 뭐 10개, 10개까지만 내가 해줄게 라고 개뻥을 치고 있죠. 얘 한번 볼까요? 얘도 똑같아요. 얘는 0.2, 야, 얘는 그래도 좀 욕심을 많이 내려놨네. 0.1이더면 박리다매 전략으로 가는 거죠, 이 친구는. 예. 보시면은 얘도 보시면 아까랑 또 달라요. 또 주소 또 좀씩 다르고. 예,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 얘는 와, 이거 보세요. 얘는 그거랑 똑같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거 지금 이거를. 제가 차마 지금 무서워서, 예, 이거 링크는 못 누르겠어요. 이거 또 괜히 이상한 사이트로 가면 또 뭐 해킹당하고 그럴까봐 차마 무서워서 링크는 못 누르겠지만 어쨌든 이 친구들이 이런 식으로 영업을 한다. 예. 이게 딱 여러분들이 이게 보실 때는 이런 걸 왜 속지? 난 이거 절대 안 속아 라고 하시겠지만은 이게 진짜 상황이 절묘한 거거든요. 딱 마침 minting이 어제 오늘 새벽에 끝나고 바닷가가 두 배로 오르니까 사람들이 아, 저 아깝네 이런 거, 아, 내가 했어야 되는데 하고 딱 쓱 한번 들어가 보는데 이런 메시지가 딱 날라오면 순간 사람이 딱 착각이 들면서 욕심이 눈앞을 딱 가리면서 이 판단을 잘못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 말고 두 번째 유형도 있어요. 딱 minting이 시작하는 그 시간에 이런 똑같이 하고서 개인 메시지를 보내는 거예요. 야, minting 사이트 여기야. 이 주소로 와서 얼른 해. 가격도 똑같아요. 뭐 minting 수량도 이런 것도 되게 정교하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딱 개인 메시지를 보내면 이게 개인 메시지가 일단 오면 맨 위에 여기에 떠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거 진짜 사이트인가? 하고 들어가서 minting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나는 안 속을 것 같지만 항상 상황을 그렇게 만듭니다. minting하기 그 바로 직전에. 예, 아니면 minting 이렇게 끝나고 이런 식으로. 지금 마음이 급하거나 아니면 욕심이 눈앞을 가릴 때 그런 상황을 딱 절묘하게 이용해서 이런 메시지를 보내기 때문에 이런 건 진짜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게 중요하죠. 이거는 사용자 설정, 이쪽에 제 닉네임 옆에 이 톱니바퀴 모양의 사용자 설정을 누르시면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 여기 들어가셔서 서버 멤버가 보내는 다이렉트 메시지 허용하기, 이거를 해제를 시켜주세요. 네 라고 하십시오. 이러면 돼요. 이러면은 이제 어떤 메시지도 안 와요. 근데 이제 가끔 가다가 이걸 풀어줘야 되는 게, 이제 이 채널에 들어갔는데 이 채널에서 인증을 매번 해야 되거든요. 그게 보통 이제 이모티콘을 클릭하면은 그냥 해제가 되는 그런 채널도 있는가 하면은, 채널에서 이제 봇이 직접 메시지를 보내서 이 메시지를 클릭을 해서 뭐를 체크해야지 이 채널 가입이 승인되는 그런 채널도 있어요. 근데 직접 봇이 메시지를 보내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에는 또 잠깐 풀어줘야 된다는 거. 그거 말고는 이걸 허용을 하고 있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 운영자가 절대 DM을 보내는 일도 절대 없고요. 아무래도 코인 처음 하시는 분들은 디스코드도 이제 하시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게 많이 사용을 하게 되시고 할 텐데, 반드시 이것은 알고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 여기는 진짜 사기꾼들 천지라는 거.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기 유형이 있는데, 이거는 정말, 이거는 아무리 고수라고 해도 이거는 당할 수밖에 없는 사기 유형. 그게 바로 뭐냐면, minting하는 딱 그 시간에 일시적으로 이 디스코드 자체를 해킹을 해요. 그래서 자기네들이 준비한, 자기네들이 만든 사이트로 그거를 공지사항에 올려버립니다. 그러면은 그 공지사항에 올라가 있는 그 링크를 보고 사람들이 막 접속을 하죠. 그리고 그거 이제 승인해서 minting하죠. 그럼 끝난 거예요. 그러면 돈은 돈대로 그 다 해커한테로 다 가고, 그렇다고 그거를 뭐 보상을 해줄 수가 있냐? 그 팀들은 돈을 받은 게 없으니까 보상해줄 돈도 없는 거고, 사실 그 프로젝트는 그냥 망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유형은 뭐 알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렇게 실제 그런 일이 발생한 경우도 몇 번 있었고요. 그 보상 문제가 어떻게 됐는지는 저도 뭐 그 후로는 제가 신경 안 써서 잘 모르겠는데, 그 보상도 사실 거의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이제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그 두 가지 유형은 이 설정만 바꿔놓으면 얼마든지 막을 수 있는데, 만약에 이 디스코드 자체를 해킹해서 그 공지사항, minting 시간에 딱 공지사항 그거를 자기들이 준비한 사이트로 딱 올려버리거나, 그냥 방법이 없어요, 사실 그거는. 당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 굳이 하나의 희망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냥 이 주소가 약간씩 다르거든요. 보시면은 키티 크립토스 갱이고 얘는 얘는 kittycryptogang.fun이고 얘는 sales 다시 뭐 kittycryptogang이에요. 그럼 진짜 주소는 뭐냐? 진짜 주소는 kittycryptogang.com입니다. 근데 이제 minting 사이트가 나오면, 민트 사이트가 딱 처음에 애들이 발표를 하면 여기 앞에 mint가 붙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주소가 여기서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아요. 어차피 이 사이트 내에서 민트 사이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크게 변하지 않는데 갑자기 주소를 줬는데 키티크립토스 갱 점 뭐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자체 주소가 바뀌어져 있거나 그러면 한 번쯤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근데 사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인기 많은 사이트인데 이거 언제 이거 주소 보고 막 이렇게 체크하고 있습니까? 네, 이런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디스코드가 상당히 해킹에도 좀 취약하다는 거, 네, 그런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가벼운 주제로 디스코드 해킹 방지하는 법 해서 짧게 한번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게 남의 이야기 같지만 절대 남의 이야기가 아니고 누구든지 당할 수 있다는 거. 나는 절대 안 당할 것 같지만 언제든지 사람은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사실 저도 예전에 0.4솔 정도 이렇게 피싱 당해가지고 뺏긴 적이 있는데, 그때 내 솔 하나 뺏어간 너에게 영상 편지 하나 보낸다. 그렇게 살면 행복하니? 아, 영어로 해야 되나? 외국인이었으니까. Are you happy? 네, 사기꾼들이 판을 치는 암호화폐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내 자산은 내가 지킨다는 마음으로 항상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시고, 네, 그리고 얼마 남지 않은 설 연휴 또 여러분들 건강하게 보내시고 즐겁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코인버핏이었습니다. 어머니 저 믿으시죠?